강원도 홍천에 위치한 해뜨는 집은 지적장애 일, 이급의 중증 장애인이 생활하는 거주시설입니다. 현재 이십 대에서 오십 대까지 삼십 명이 네 가정을 이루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미인가 시설로 시작한 해뜨는 집은 올해 열일곱 살이 되었습니다. 해뜨는 집이 십칠 년이란 세월이 흐르면서 이십, 삼십 대였던 해뜸이들이 사십, 오십 대가 되었습니다. 지적장애인은 장애 특성상 일반인보다 노화가 빨리 진행되는 조기 노화 현상을 보이기 때문에 기존에 생활했던 시설보다 좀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는 집을 지었습니다. 한 방에서 일 인 또는 이 인이 생활하고 침대와 휠체어 사용이 가능하여 앞으로도 안락하고 편안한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해뜨는 집은 자립을 위한 프로그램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외부 강사를 초빙하여 난타, 생활댄스, 음악 동아리 활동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해뜸이들의 욕구를 반영해 네일아트, 탁구, 운동, 오픈데이 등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는 스스로 할 수 있는 힘을 키움으로써 지적장애인이 사회 구성원의 일원으로 당당히 살아갈 수 있게 합니다. 해뜸이들이 편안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후원자님과 봉사자님들의 헌신과 기도가 있기에 가능합니다. 앞으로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